하이델베르크 제사 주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죄의 비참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배웠습니다. 제일 주일부터 계속해서 들어보시면 행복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구 문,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이 지킬 수도 없는 것을 율법에서 요구하시는 것은 사람을 부당하게 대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단의 유혹에 빠져 고의로 불순종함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후손들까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은사들을 잃게 했습니다. 제십 문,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불순종과 배도를 형벌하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범죄 뿐 아니라 원죄에 대하여도 몹시 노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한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라고 선언하신 고로 이생과 내생에서 영원히 의로운 심판으로 벌하실 것입니다. 제십일 문, 그렇지만 하나님은 또한 자비롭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진정 자비로우시지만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또한 그분이 그분의 지극히 높으신 위엄에 힘입어 저질러진 죄가 몸과 영혼에 대하여 가장 엄하고 영원한 형벌을 받을 것을 요구합니다. 문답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 여자를 유혹했습니까? 타락한 천사인 사단입니다. 사단이 여자에게 무엇을 약속했습니까? 내가 이를 먹는 날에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리라. 그래서 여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사단을 믿고 선악과를 먹고 주었습니다. 그러면 아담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담도 금지된 실과를 먹었습니다. 사람이 금지된 실과를 마지못해 먹었습니까? 아닙니다. 사람은 선하게 창조되었고 사단의 말을 경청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없는 일이 누구의 잘못입니까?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 사람의 잘못입니다. 하나님이 이 불순종과 부패를 처벌하지 않고 간과하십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생과 내세에서 죄를 처벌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생에서 어떻게 죄를 벌하십니까? 전쟁이나 질병이나 죽음이나 기타 등등으로 벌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생 이후에 죄를 어떻게 벌하십니까? 영원한 죽음으로 벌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구 절에서 이에 대하여 어떤 말씀을 읽습니까? 주의 임재에서 쫓겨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자비롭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로우십니다. 하지만 의로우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말씀하신 그의 위협을 이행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위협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